도심 속 주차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특히 주차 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은 원도심이나 전통시장 주변은 상황이 더 심각한데요. 매일 이루어지는 주차 단속에도 불구하고 주차 문제는 여전히 주민 불편과 교통 위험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떤지, 대책은 없는지 오늘의 현장이 미추홀구 주차 단속팀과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단속 시작 전 단속 요원이 먼저 불법 주정차 단속 중임을 통보하고 차량 이동을 지시합니다.
택시 차량 이동해 주십시오. 선생님 이동해 주세요. 차량들 이동하십시오. 물건 하차 끝나셨으면 차량 이동하십시오. 불법 주차 단속 중입니다. 탑차 이동하세요. 네, 물건 하차 바로 끝나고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단속 지점을 돌며 단속 중임을 알린 뒤 번호판 인식 카메라를 이용해 먼저 단속 대상 차량의 번호판을 촬영합니다. 5분 경과 후에도 해당 차량이 그 자리에 있을 경우에 주정차 위반 스티커를 발부합니다. 이 과정에서 단속에 적발된 차주들과의 마찰은 자주 있는 일입니다.
이동해 주셔야지 그러면. 아까 보셨으면 이동을 해주셔야지 선생님.
단속에 적발된 일부 차주의 거친 언행이 단속 요원들에게 큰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야간에 이렇게 단속하시고 그럴 때는 조금 겁나시거나 그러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위험하죠. 네, 음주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그냥 다짜고짜 욕하시는 분, 뭐 이렇게 뭐 집어 던지시는 분, 뭐 그러신 분들 많으세요. 방해하고 욕하고 뭐 이제 폭력적으로 나가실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경찰도 부르고, 안 그러면 이제 뭐 그렇게 폭력적이 아니고 뭐 이제 욕 정도만 하시면은 저희가 듣고 이제 자리 이동하고.
아, 그런 경우.
단속에 반발해 직접 구청을 찾아와 항의하는 주민도 있습니다.
단속은 지금 아니요.
언니가 나오셔서 붙였어요?
저희는 사무실에 있고 현장에 지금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여기 이거 저기 저 거기 단속 나온 차량이 몇 번 차량이야?
몇 번 차량이 아니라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쪽에서.
지금
예, 예.
여기 지금 없어요?
여기 없죠. 현장에 나가서 그거. 선생님 여기 보세요.
아, 이거 띄워놓으면 뭐야? 이 언니 무슨 약 올리는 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대부분 주차 공간이 부족해 부득이하게 주차 위반을 할 수밖에 없다고 변명하지만 단속 지점 200m 안팎에 있는 공영주차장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단속 당국은 교통 질서를 위해 주정차 위반 단속을 벌이지만 적발보다는 계도를 우선으로 한다고 합니다. 한편 행정안전부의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소방시설 5m 이내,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등 4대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해서는 국민 누구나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구에서도 여러 가지 방안이 있는데 그 종교시설이나 학교 등의 부설 주차장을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지금 추진 중에 있고요. 그리고 노외 공영주차장을 지속적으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민들이 불법 주차에 대한 그 인식 자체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불법 주차를 하면서도 그게 잘못됐는지 내가 이곳에 주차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판단 없이 그냥 주차를 하면 하는 거다.
이렇게 지속적인 단속과 계도에도 불구하고 전통시장 앞 도로는 여전히 불법 주정차 차량들로 가득합니다. 심지어 고정형 카메라 단속 구간이나 단속을 알리는 현수막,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는 안내가 무색하게 불법 주정차 차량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버스 정류장 주변의 불법 주정차 차량들로 인해 버스 승객들은 승하차 시 불편과 위험을 겪기도 합니다.
이게 안 보이니까 건널라다가 차가 오는 걸 못 보고 이렇게 확 저기에서 그때 놀란 적도 있고 뭐 하여튼 그랬어요. 그러니까 불법 주차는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동차 2300만 시대를 맞은 대한민국. 나 혼자 편하기 위해 외면한 양심이 보행자와 또 다른 운전자에게는 위험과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이용훈입니다. 인천일보 2019 인천 경기 연감 발간. 다양한 생활 정보를 비롯해 인천 경기의 역사와 현황을 한눈에. 인천 경기의 종합자료집, 대한민국 지성인의 대백과사전, 인천 경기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2019 인천 경기 연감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